뉴알못을 위한 이슈 큐레이션 U의미. 안녕하세요. 이슈 큐레이터 김현지입니다. 지난 사월 삼십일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일명 공수처가 출범 백 일을 맞았습니다. 다빈치의 명작 최후의 만찬으로 비유된 열세 명의 공수처 검사가 움직이기 시작했는데요. 권력형 비리수사 전담기구인 공수처, 과연 첫 수사 사건으로 어떤 걸 지목할지 관심이 쏠립니다. 이런 가운데 공수처의 중립성, 공정성의 가치를 흔들 만한 사건이 일 호 사건 후보에 올랐습니다. 첫 수사에서 존재 이유를 보여야 하는 공수처에 부담이 될 만한 사건인데요. 과연 이 사건은 뭔지, 공수처와 이 사건 사이에 어떤 연관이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봅니다. 공수처 일 호 사건 후보로 꼽힌 건 바로 김학의 위법 출국금지 의혹 사건, 그리고 김학의 사건에서 파생된 이규원 검사의 윤중천 면담 보고서 허위 작성 유출 의혹 사건입니다. 김학의 사건은 김학의 전 차관이 건설업자 윤중천 씨에게 성접대와 뇌물을 받았다는 의혹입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문 대통령이 김학의 사건을 콕 찍어 진실규명을 지시했는데요. 그러자 김 전 차관은 출국을 시도했고 곧바로 법무부 출입국관리 공무원들에게 제지됩니다. 김 전 차관의 출국 시도 사실을 전달받은 사건 진상조사단 소속 이규원 검사가 법무부에 긴급 출금을 요청했기 때문인데요. 이 검사는 허위 공문서를 작성해 위법한 긴급 출금을 요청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윤중천 면담 보고서 사건은 김학의 사건을 수사하던 이규원 검사가 윤중천 씨의 진술을 왜곡, 과장했다는 의혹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사적 대화를 기억에 의존해 보고서를 썼는데 이런 내용이 사실인 것처럼 언론에 유출되기도 했습니다. 위법 출국금지 사건은 사건과 연관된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 등 현 정권 인사들이 수사 대상이라 공수처의 첫 사건 후보에 올랐습니다. 이 지검장은 이규원 검사를 출금 신청서 조작 혐의로 입건해 수사하자는 검찰의 입장을 무산시킨 의혹을 받는데요. 그런데 공수처가 핵심 피의자인 이 지검장에게 일 호 관용차를 제공하며 특혜를 베풀고 조서도 남기지 않아서 황제 조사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공수처에서 공정한 수사가 가능한가 의심받는 대목인데요. 그런데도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과 이규원 검사는 공수처에서 수사를 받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공수처법 이십오 조 현직 검사 사건은 공수처가 맡아야 한다라는 이유를 들면서 말이죠. 한편에선 이들이 친정부 성향 검사라 검찰에서의 처벌을 피하고자 공수처를 찾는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공수처가 이 사건을 수사할 여력이 되지 않아서 검찰로 사건을 보낸 적이 있는데요. 이때 기소는 공수처가 할 테니까 수사만 하고 송치하라고 요구해 권한 갈등이 불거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사월 십사일 검찰에서는 기소로 수사 결론을 내리면서 공수처가 이를 뒤집는 결정을 했을 땐 공정성 논란 그리고 검찰과의 마찰을 감내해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한편 지난달 십칠일 검찰에서 보낸 이 검사의 윤중천 허위보고서 의혹 사건은 직접 수사할지 아니면 검찰에 보낼지 공수처가 결정하지 않고 있는데요. 김진욱 공수처장은 직접 수사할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그래도 아직 이 사건이 일 호 사건이 될진 미지수입니다. 김 처장이 떠넘겨 받아서 하는 사건이 아니라 우리가 직접 규정하는 사건이 일 호 사건이라고 말한 바 있거든요. 따라서 공수처가 검찰로부터 받은 사건이 아닌 자체 인지 사건을 일 호 수사로 규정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공수처가 만들어진 건 검찰과는 다르게 정치적으로 독립된 수사기관의 필요성을 느꼈기 때문이죠. 권력이나 수사기관의 힘에 좌지우지되는 공수처가 되지 않도록 공수처의 신중한 판단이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이슈 큐레이터 김현지였습니다.